흥농티비입니다. 오늘이 팔월 십사일입니다. 저는 전북 부안군 백산면에 있는 이재학 사장님 댁 콩밭에 나왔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올해 사장님 콩밭 농사 짓기 하늘이 원망스럽죠?
<laughs> 예, 그러죠. 뭐 저뿐만 아니고 모든 농가들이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예. 특히 김제 백산 쪽에는 이제 콩이 이제 이모자 콩들이 많잖아요. 다른 지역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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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또 그런데다가 이제 논콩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난 유월 이십육일서부터 비가 지속적으로 와갖고 이 파종할 때서부터 문제가 많았었는데 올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사장님 콩밭만 두드러지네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좀 모르겠습니다. 다른 농가에서 비교를 해보면은 조금 이 비교가 조금 눈에 띄게 좀 이렇게 차이가 나는 논도 있고, 제 논도 뭐 제가 이제 면적이 많다 보니까 제 논 제가 한 사만 평 콩을 하는데 한 삼만 평 정도는 그런 대로 좋은데 한 만 평 정도는 저도 솔직히 안 좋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근데 이제 좀 더 지켜보는 입장이고요.
아, 예. 음.
이제 다른 농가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좀, 음, 전체 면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좀 제 거가 좀 양호한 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원인이 뭐가 있다고 보세요?
아, 이제 저는 이제 저 모든 식물이 뿌리가 아주 중요한데 이제 뿌리에 좀 영향이 있어서 그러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우리 사장님은 저, 이 콩밭 전체 지금 다 제 엑스칼리버 분위처리해서 파종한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지금 두드러진 이유가 엑스칼리버 처리해서 두드러졌다고 생각 안 되세요?
이제 <laughs> 이제 그 이제 제 저뿐만이 아니고 한 농가가 또 저하고 같이 이 엑스칼리버를 이렇게 처리를 해서 했는데 그분도 콩이 상당히 좀 괜찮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분하고 이제 대화하면서 아, 형님하고 나는 그래도 엑스칼리버를 처리해서 음. 아는 농가에 비해서 좀이라도 더 양호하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요즘 웃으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방문한 이유도 이제 우리 엑스칼리버를 처리했는데도 이제 처리한 거하고 안 처리한 거하고 농가들이 긴가민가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엑스칼리버의 효과가 어떤 효과가 있는가 그거 좀 알려드리러 왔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지금 들어오면서 쭉 여러 필지 봤잖아요.
예.
그래도 사장님 필지가 다른 집보다 두드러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지금 뿌리옥 박테리아가 지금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지금 사비로 뜨면서도 흙이 원체 딱딱하니까 이거 많이 떨려나가서 그런데 이 뿌리옥 박테리아 기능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엑스칼리버를 우리 사장님한테 권할 때도 금꽃미생물, 이 엑스칼리버를 처리하게 되면 뿌리옥 박테리아 착생해서 콩에 다수하게 왔다 갔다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뿌리혹 박테리아는 이제 콩을 파종하고 십오 일만 지나도 생기기 시작해갖고 요즘 요 시기가 가장 왕성한 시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대기 중에 질소를 끌어당겨서 콩을 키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콩의 육십, 칠십 퍼센트를 뭐 대기 중에서 끌어당긴다 그랬는데 그 효과를 더 상승시켜주는 게 엑스칼리버거든요.
예.
발아 발근 촉진에다가 과습에다가 또 가뭄에 견디는 힘이 아주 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권장을 해서 올해 또 사장님 돈 면적에 쓰셔갖고 그래도 딴, 딴 집보다 두드러지기 때문에 제가 좀 와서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금년에 뭐 이쪽에 뿐만 아니라 논콩 심은 데들이 이 배수 관리를 철저히 안 하신 분들은 뭐 지금도 형편없잖아요.
예.
이 논콩 재배 이제 가장 문제가 이제 배수 관리다.
예.
그게 이제 제가 강조를 했던 거고요. 지금서부터 이제 그 콩밭 관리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 지금 사장님이 콩 마디가 지금 굉장히 짧잖아요.
예, 예.
지금 저 침수 후에 다 이거 물이 갔던 데 아닙니까?
예.
지금 이제 방제를 지난번에 에프백을 지금 몇, 몇 차례 주신 거예요?
지금 세 차례 줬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침수 후에 이 뿌리들이 실뿌리들이 다 썩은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게 다시 새 뿌리들이 나온 거거든요.
예.
낮에는 시들었다가 저녁에 이제 깨놨다 그러잖아요.
예.
특히 콩은 뿌리의 산소 공급에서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산소 공급이 잘 돼야 이 뿌리혹 박테리아 착생도 잘 되거든요. 또 우리 사장님은 밀 뒷구리에다가 밀 뒷구리를 그대로 놓았잖아요.
예.
그게 또 이 일조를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예.
그래서 이 뿌리혹 박테리아 착생도 잘 되고 이런 환경에서도 이 정도 됐다고 그러는 거는 제가 봐도 좀 깜짝 놀랍니다. <laughs> 예.
아, 그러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앞으로 관리는 이제 노린재하고 이제 파밤나방 피해들이 크거든요.
예.
지금 여기도 좀 군데군데 잎나방이 있어 생겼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약 관리를 좀 잘 하셔야겠네.
예. 이틀 후에 지금 주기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 음. 그 지금 에프백은 몇 번 뿌리신 거예요?
지금 세 번을 뿌렸습니다.
세 번.
제 처음 뿌릴 때는 그때 너무 아, 이제 안 좋아가지고 에페백에다가 엑스칼리버를 또 사장님이 또 있으면은 그걸 물에 타서 엽면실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인원이 지금 근원이거든요.
예. 음. 예. 예.
또 그래가지고 같이 살포를 하고 이 차 또 음, 에페백을 한 병 넣고 그 뭐 이제 엽면십이 영양제 이렇게 같이 섞어서 뿌리고 팔월 초에 마지막으로 지금 그때는 이제 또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봤잖아요.
예, 예. 음. 음. 예, 예.
에페백을 한 두 병 넣어서 뿌리면 어떠냐 그랬더니 아, 두 병 넣으면 더 좋을 수도 있다.
음.
그래가지고 그때는 제가 두 병씩 또 넣어서 뿌렸습니다.
음. 앞으로 이제 콩 수확할 때까지 두 번, 많게는 세 번까지 뿌려줘야겠네요.
예, 예. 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한 건데, 본래 제 방법대로 하면 세 번 내지 네 번이면 되는 건데, 올해는 이제 환경이 비 때문에 이제 더 두 번 정도 더 뿌리신 거거든요.
예, 예,
그 지금 이 콩을 보면은 지금 영양생장에서 이제 생식장장을 돼서 이제 꽃이 피잖아요.
예,
이 시기가 양분이 제일 필요하고, 이때 약을 잘 주고 영양이 충분해야 이 콩, 콩집이 크죠. 사장님 얘기하듯이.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세 알 달리냐 두 알 달리냐 지금 이제 양분 상태에 따라서 이게 틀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요 상태는 지금 절간이나 이런 건 다 마음에 드시잖아요.
예, 마, 마음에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콩알이 세 개씩 백이고 콩집이 커야 콩알도 크고, 그래서 그 영양 보충을 시켜줘야 됩니다.
예,
지금 이 시기가. 근데 지금 아쉬운 거는 비가 계속 이렇게 오다가 또 너무 고온이 돼 버리니까 이게 또 꽃눈이 그냥 죽을까 봐 걱정되네.
예, 예, 그러죠.
예. 그래서 이 콩꼬투리가 착생될 때는 콩꼬투리에서 물이 줄줄 흘러야 옛말에 이게 콩이 풍년이라고 그러는데, 비가 좀 한번 요즘에 한번 살짝 와줬으면 좋겠네요.
예, 예. 지금 엊그저께 왔습니다.
네.
태풍 영향으로 비가 왔고, 지금 아침에 보면 저희 지역이 좀 이슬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음. 어.
이쪽 지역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오면은 그냥 이슬로 습기가 충분히 있다가 이제 낮에는 또 이렇게 말라버리고 그러는데요.
음. 음.
그, 어, 뭐 말씀하다시피 비가 이런 때 한 번씩 소나기 한 번씩 와주면은 더 훨씬 더, 예, 도움이 될 판인데, 이제 그거 뭐 하나님한테 맡기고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하겠습니다.
음. 많이 도움이 되죠. 음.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금년에 참 어렵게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지금까지 이제 우리 사장님의 그 방법을 한번 또 우리 농가들한테 한번 얘기해 주시고.
예, 뭐 저는 이제 우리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 엑스칼리버를 그 뭐야 그 새총하고 그 약제 처리할 때 한 번에 같이 처리를 했고, 제가 작년까지는 또 그거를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까 미리 미리 막 준비해서 막 사, 오일 전에 막 이렇게 파종하기 사, 오일 전에 해서 막 파종도 하고 그랬는데, 사장님께서 그 부분이 잘못됐다.
음. 음. 네. 음. 음.
음, 최소한 이틀 이상은 넘기지 말고 파종을 해라.
이틀. 음.
그 엑스칼리버를 섞은 뒤에는. 그래가지고 올해는 그렇게 파종을 제가 했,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가 모르지만은 작년에는 제가 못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올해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처리하고 뭐 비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얘들이 발아하는데 어려움이 많았어요.
음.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습해 때문에 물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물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애지간해서는 침수가 안 되는데 올해는 워낙 이 집중적으로 비가 오다 보니까 막 논에 물이 막 개어가지고 평상시에 잘 빠졌던 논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더 콩들이 안 좋은 콩밭이 많습니다. 콩논이 많은데요. 이제 어떻게든 간에 수분 관리를 그래도 열심히 해서 음. 나름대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이제 관리 잘 하셔갖고, 저, 금년에 일 점 오 킬로그램 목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평당 일 킬로그램 이상만 나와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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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희, 저희는 지금 현재 목표를 원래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을 목표를 잡고 계획을 세웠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일 톤 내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예, 예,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천이백 평에. 그러면 이제 팔백 그램. 근데 이거 일 킬로그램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laughs> 품종이 뭐예요?
여기는 선풍입니다.
선풍.
예, 예.
아, 그러면 이 옆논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예. 사장님, 이 논하고 사장님 논하고는 이제 길 하나 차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 논이 사장님보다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습해는 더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이 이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사장님 포장하고 아닌 포장들의 차이가 이렇게 난다. 그래서 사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셔요?
이제 저는 이제 이 부분을 두 가지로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저 같은 엑스칼리버를 사용한 농가고, 이분은 이제 엑스칼리버 사용 안 하는 농가고, 또 이제 그 습해에 있어서도 이 논이 더 큽니다.
예. 음. 음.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배수구가 두 개가 있어요.
예.
근데 여기는 하나뿐이 없어요, 지금 배수가.
예.
그러다 보니까 물 빠지는 시간이 아무래도 더 정체된 시간이 여기가 더 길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파종 시기가 저하고 한, 한 오 일 정도 차이 납니다.
더 정체되는 시간이. 음. 음. 어.
이게 오 일 늦게 파종을 했는데, 그래서 또 그런 부분 때문에 또 그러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하여튼 이 지금 이제 논 지형상은 사장님보다 이게 높습니다.
여기가 더 저, 저, 높고 저 유리한 입장이죠, 어떻게 보면.
예. 예, 조건이죠. 그럼 여기 지금 이 백산 짐재 이 지역에 제가 쭉 아까 들어오면서 여러 필지를 봤는데 이런 필지가 잘 된 거하고 지금 몇 프로 정도나 되나요?
예. 거의 반반 정도는 지금 이렇게, 예, 예, 반반 정도는 지금 나눠진 것 같아요.
그럼 오십 대 오십이다. 음.
지금 작황에.
어, 잘 된 집하고 안 된 집하고.
예, 예,
이렇게 되면 이거 작황 때문에 막대한 손해인데요, 금년에.
예. 예, 그렇죠. 예. 저도 뭐 사만 평 중에서 거의 만 평 정도는 좀 이런 상황, 이런 상황입니다.
아, 이런 작황. 음.
솔직히 저도.
그래서 이제 빨리 배수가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이게 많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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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금년에는 아주 이상 기후에다가 이상 폭온에다가 폭우에다가 참 농사 지시는 분들한테 많은 어려움을 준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서 올해 이런 계기를 거울 삼아서 내년에는 다시 콩을 재배하시더라도 가장 문제는 이 배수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아주 중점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장님, 아까 사장님이 안 된 포장이 사장, 사장님 것 중에서 한 만 평 가까이가 덜 됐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 뭐 덜 되지도 않았는데요.
아니, 이,
늦게 심었다 뿐이지 지금 회복되는 거 보면은 <laughs> 좀 전에 저 본 저기 콩밭하고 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솔직히 마음에 아직 안 듭니다. <laughs>
이거 며칠만 저기 하면 이거 다 회복됩니다.
예, 제가 이걸 지금 유월 십팔 일 날 치고 마지막에 파종한 콩인데요.
음, 예,
너무 그냥 안 좋아가지고 올해 진짜 콩농사 베렸다 생각했는데 요즘 와가지고 하루하루 다르게 콩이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또 힘이 납니다.
음, 음.
<laughs>
그 지금 좀 전에 사장님 논 위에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콩밭, 그 콩밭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아무래도 그거하고 비교하면 비교가 안 되지요. 이 정도는.
아니 아까 사장님 그런 콩밭이 만 평이 있다고 그래갖고 지금 와봤는데 이 정도는 그냥 일 킬로그램 나오는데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희망을 갖고 계십시오. 희망을 갖고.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에프백 두 번만 더 주십시오.
<laughs> 예, 예.
그러면은 큰 뭐,
예, 두 번 이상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일 점 오 킬로그램는 기대하기 어렵지만은 일 킬로그램 이상만 나와도 금년에는 뭐 농사 잘 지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뭐 일단은 심어 놓은 거니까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예.